황금목단입니다. 이렇게 이제 지금 황금목단이 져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너무나 많은 사랑을 많이 주고 지금은 하나씩 두 개씩 피는 것만 놔두고 얘들이 져가고 있습니다. 꽃이 황금목단이 이렇게 지금은 이제 피는 거가 어쩌다 하나씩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황금목단 음, 하나씩 고개 숙여 있어요. 어, 오늘이 유월 십일일 날이에요. 이렇게 이제 꽃을 많이 피워주고 사랑을 많이 주고 지금 야들이 지금 내년을 기약하고 하나씩 하나씩 꽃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황금목단 판매해요. 어, 이거 그 수입하고 틀려요. 이렇게 씨방까지, 이렇게 씨방까지, 이 씨방까지 가득 차 있는 황금목단은 이렇게, 어, 빈틈이 없습니다. 겹겹이. 향기가 매우 좋습니다. 분주가 돼요. 접목도 됩니다. 월동도 돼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굉장히 생명력이 강해요. 그 수입하고는 틀립니다. 이 아들의 그 수입하고는 틀려요. 비교하지 마세요. 향기가 매우 좋고 분주가 되고 접목이 되고 월동이 되는 목단, 황금목단입니다. 유일하게 부자목단 농장에 이 목단이 골드리치로 저희가 품종 등록이 돼 있어요. 어, 저희가 판매권도 가지고 있고 유일하게 부자목단에만 있습니다. 어, 여기는 전라북도 장수이고요. 장수에 부자목단이 다섯 가지가 품종 등록이 돼 있는데 빨간 거, 하얀 거, 핑크색, 분홍색, 이 황금색, 어, 굉장히, 어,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어, 오늘이 유월 십일일이에요. 이거를 지금 주문을 하셔도 가을에 보내드립니다. 지금 보내는 거 아니에요. 자, 공일공 구오칠일 팔십사 부자목단 농장에 전화를 주셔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그 이 농사를 지면서 생각을 해본 건데요. 목단과 겹작약은 정말 소득면에서 너무 괜찮거든요. 여러분, 어, 재배를 한번 해보세요. 어, 사업을 한번 해보십시오. 길가 보이는 곳에다가 <laughs> 심어 놓으면 누구나 다 관심을 갖고 들어와서 판매하세요 하고 <laughs> 어, 애착을 갖는 게 이 황금목단, 목단이고 겹작약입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장수이고요. 음, 오늘 부자목단 농장에서 유월 십일일 날 촬영을 합니다. 자, 황금목단 판매하고 있어요. 주문하세요. 공일공 구오칠일 팔네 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유월 십일일 날 촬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일공 구오칠일 팔네 개입니다.